정기국회가 시작되자마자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어. 민주당이 윤 전 대통령 관련 특검법을 강하게 밀고 나오고 있었거든. 당장 11일 처리를 예고했지. 국민의힘은 가만히 있지 않았어. 의회 독재라며 대여 투쟁 수위를 높였고 필리버스터 카드까지 거론했어. 진짜 정면 충돌각이었지. 정청래 대표는 교섭단체 연설에서 내란 종식을 강조했어. 민생 회복과 경제 성장의 출발이라며 목소리를 높였지. 메시지가 확실히 강경했어. 반면 송언석 원내대표는 민주당의 행보를 폭거라고 규정했어. 입법 독주라는 단어를 반복하면서 협치를 촉구했지. 강대강 구도가 선명했어. 이재명 대통령과 여야 대표가 마주 앉은 오찬 회동도 있었어. 겉으론 웃고 있었지만 분위기는 미묘했어. 협치 가능성을 놓고 다들 촉각을 곤두세웠지. 법사위에서는 갈등이 더 심했어. 민주당이 나경원 의원의 간사 선임까지 막아섰거든. 국회 운영 방식 자체가 흔들리고 있었지. 장동혁 대표는 기자회견을 열어 민주당을 맹비난했어. 특검법은 야당 탄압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지. 국민의힘도 전면전을 각오한 기세였어. 국회 밖에서도 대치가 치열했어. 여의도 앞에서 양당 지지자들이 맞불 시위를 벌였거든. 결국 정국은 협치냐 극한 대치냐 기로에 선 거야.